자, 여기 보이는 곳이 내몽고의 게르입니다. 우리가 묵을 숙소예요. 여기 입구가 이렇게, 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갑니다. 우와, 아우, 환영한네.
몽골 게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네. 자, 천정이, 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천정이에요, 이게. 그리고 옆으로도, 옆으로, 옆으로, 짠. 에어컨도 있네요. 아우, 김민희 씨가 또 있네요. 네, 문 앞에서 지킴이를 하고 있어요. 다시 천정을 보면은, 천정. 와. 그리고 이렇게 침대 하나 있고, 여기도 침대 있고, 그럼 화장실은 어디 있을까요? 이게 화장실이 저기 卫生间 써놨죠? 화장실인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화장실 또, 와, 이게 현대식으로 잘 맞춰놨죠? 네, 이상으로 게르 투어를 마치겠습니다.